소희야.
오랜만이야.
안녕.
소희야 잘하고 와.
원래
소희야 보고 싶었어.
협박 나갔어. 무슨 아니구나.
아, 그러지 마요. 눈 나빠져. 깜빡깜빡거려.
소희야. 소희야.
네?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저 소희 언니랑 친해졌어요.
와.
조금 닮았더라, 머리가. 맞아, 우연인지. 안녕. 갈게요. 조심히 들어가요.
뭐야?
가도 되는데?
잠시만 찍지 마.
소희야 건강해. 소희야 사랑해.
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
안녕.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? 아육대 갔다 왔어.
저 그 뭐지 선물 뜯었는데 너무 귀여워.
진짜? 녹화 잘해.
오늘 수고 많았어.
시험 때문에 정장 입고 온 거야?
유빈아.
채빈아.
수고했어.
채빈아.
김서희 수고했어. 맛있는 거 먹어.
채빈.
이거 유빈아.
매니저님하고 소희하고 해.
김서희.
유빈아. 고생했어 오늘. 너
김서희.
유빈아 대박. 감기 목감기 괜찮아?
소희야.
소희야 수고했어.
다시 가야 돼. 아역대 다시 가야 돼. 진짜? 애들 개 주잖아. 걔들 응원.